한번 찾아보셨나요? 네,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있으면. 공동 번역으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형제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자기 형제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율법을 심판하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심판자가 됩니다. 그러나 율법을 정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킬 수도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이기에 이웃을 심판한단 말입니까? 이해가 더 쉬워지죠? 네, 이번엔 표준어 성경으로도 한번 읽어볼게요. 형제 자매 여러분, 서로 비방하지 마십시오. 서로를 비방하거나 서로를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율법을 심판하면 그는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께서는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킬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당신이 누구에게 이웃을 심판하심, 비판하십니까? 아멘. 심판하지 말란 얘기예요. 비판하지 말란 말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비움이라는 것을 한번 풀어봤어요. 비움은 왜 하는 거냐면 상대방을 비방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왜 한다고요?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비판하지 않기 위해서 비움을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지금 우리가 다양한 성경 버전으로 함께 읽어보셨는데요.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건 형제를 판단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재판관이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를 비방하는 것은 결국 스스로 재판관이 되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의 자리를 침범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비방을 하면 안 되는지, 성경이 인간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면서 인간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즉 우리가 남을 비방할 자격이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보는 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정죄를 합니다. 또 시편 십사 편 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 치우쳐 시작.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우리는 다 치우쳐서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칠 수가 없어요. 누구도 완전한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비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의 인간에 대한 정의를 이해하셨나요? 그런데 이런 내용을 알면서도 우리 안에 판단이 들어옵니다. 눈이 보는 대로 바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내 뇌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가지고 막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내린 판단이 옳으면 좋은데 나도 죄인이면서 다 치우쳐 더러운 자이면서 선한 것이 하나도 없으면서 선하다고 생각하기에 나의 생각과 판단은 다 내려놓아야 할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갈아 끼우는 작업, 그것이 바로 비움이라는 것입니다. 비움이라는 것은 남을 비난하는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를 하는 것일까요? 그 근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교육, 알고 있는 지식, 관념, 굳어져 버린 사고, 그것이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근거를 성경으로 바꿔야만 합니다. 그것은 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하루하루 문제 속에서 또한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떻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해야 할지를 성령님의 피드백을 받아야만 합니다. 매일매일 묵상을 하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근거들, 지식, 관념, 습관들은 더 이상 신뢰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추한 자인지 알게 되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판하는 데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움은 왜 한, 누구에게 하는 걸까요? 비움의 기도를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봤어요. 언제부터 비움을 하게 됐나 찾아봤더니 거슬러 올라가서 중세시대 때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삼, 사 세기 초에 수도, 수도사들이 욕망과 집착을, 집착을 내려놓는 훈련 중 하나로 했던 것이 바로 비움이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따르려는 그 의지를 가질 때 할 수 있는 것이 비움이었습니다. 비움은 자신의 자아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기도입니다. 드와이트 무디 목사님은 십구 세기에 영적 부흥을 일으킨 위대한 목사님이십니다. 이분 일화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무디 목사님에게 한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이 컵이 컵에 있는 공기를 어떻게 하면 다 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컵에 물을 채우면 공기는 자동으로 빠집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비움은 단순한 제거가 아닙니다. 더 좋은 것으로 채우는 것이 비움입니다. 비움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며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삶입니다. 성경 인물 중에 욥의 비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걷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욥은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낮추고 회개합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는 나무랄 것 없는 신앙생활을 아주 잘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고난을 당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친구들이 찾아와서 그에게 그 고난은 욥의 잘못이라고 계속 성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자신의 결백을 계속 주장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던 욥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후 욥은 알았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사람이었는지를. 그래서 욥은 지금 그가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것을 말하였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것을 안다고 했습니다. 헤아리기도 어려운 것을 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욥의 고백을 비움이라고, 욥의 비움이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웨슬레라는 분이 계세요. 감리교 창시자로 알려져 있는 영국의 신학자이다, 신학자이자 목사입니다. 이 존 웨슬레 신학은 이렇게 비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생각하는 비움이, 웨슬레 입장에서 비움, 비움입니다. 전적 타락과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했는데요. 모든 인간은 죄 가운데 태어났으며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선행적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며 우리는 회개하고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이 은혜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그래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요. 하나님의 그 은혜, 은혜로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선행적 은혜가 인간에게 주어질 때 우리는 회개할 수 있고 믿음을 가질 수 있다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비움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채우는 과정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비움을 할 때 주로 하게 되는 판단에 대해서 좀 더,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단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규범과 규칙을 어기는 사례에 대한 판단입니다. 역사 속에서 규칙을 깬 인물들이 있어요. 그 규범을 초월했던 사람들인데 한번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규범을 어겼던 사람 중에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있습니다. 그의 연구는 당시 교황청의 지구 중심설을 충돌하였습니다. 그는 종교 재판을 받아서 결국 지동설을 공식적으로 철회했어요. 그리고 가택에서 연금 상태에서 연구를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주장했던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지금 바로 정설이 되었던 겁니다. 그가 규범을 어겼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에. 또한 로자 파크스라는 사람은 미국의 민권 운동가였어요. 이는 종, 어, 이는 종, 인종 차별로 맞서 싸웠던 아주 상징적인 인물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여자예요. 그녀는 용기 있게 미국이 흑인 인권 운동을 촉진시키는 계기를 만들었는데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 일일이었습니다. 앨라배마주 몽고메리라는 곳에서 로자 파크는 백인 승객의 자리를 양보하라는 그 버스 운전기사의 지시를 거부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녀는 체포가 되었고 그 사건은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운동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주도하며 미국 인권운동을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백팔십이 일 동안 흑인들은 버스를 이용하지 않았고 항의했고 결국 대법원에서 버스 내 인종차별을 위헌으로 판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 로자 파크스가 했던 것도 규범을 어기는 행동이었습니다. 또한 여성 참정권 운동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법적으로 원래 여자는 참정권이 제한돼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시위를 하면서 정치적 권리를 얻게 돼서 지금은 여성들도 투표를 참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규범과 규칙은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규범은 인간의 사회생활에서 행동의 기준이 되는 원칙이기도 합니다. 규법은 법적인 강제력이 있습니다. 규례와 규범보다 더 규체, 구체적인 것들이 종교적 규율인데 이 규율도, 종교적인 규율도 여기에 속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 중에 규범과 규례를 어겨서 처벌을 받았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심판대에 서셨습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엄격하게 지키던 율법과 전통을 따르지 않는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비난했습니다. 안식일을 정해줬어요. 그런데 그 안식일의 규범을 위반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많은 사람을 고쳐주었다는 죄로 안식일을 범했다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던 사람을 고쳐주었는데 그로 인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어긴 사람이라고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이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먹었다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고, 부정한 손으로 식사를 하셨다고. 이래서 예수님은 그들에 의해서 종교 재판을 거쳐서 로마 법정에 서게 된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를 찾지 못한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외쳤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율법을 어겼다는 이유와 신성 모독을 했다는 죄목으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왜 판단이 잘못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다면 이제 내가 하는 판단의 기준점을 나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인 성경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그 바꾸는 과정을 저는 묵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꾸준히 묵상을 훈련해 보세요. 삶이 달라집니다. 제가 제주 캠프를 다녀왔어요. 영아부 어린이들과 캠프를 한다는 건 저도 모험이었는데 총 이제 스물여덟 명이 갔다 왔어요. 남편과 함께 갔던 가정이 다섯 가정이었고 그리고 한, 하나에 데리고 온 엄마, 나머지는 교사들이었습니다. 제일 어린 친구가 돌이 안 된 아이였어요. 오 세 미만의 주로 아이들이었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잘했어요. 공과를 준비해 주신 선생님이 물론 열심히 있었지만 반복해서 요절을 암송하니까 그 어린 친구들이 요절을 암송을 했고요. 말씀을 잘 듣는 모습이 너무나도 예뻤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떨어져서 또 엄마 나로 아빠대로 나름대로 말씀을 우리 서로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 우리 교회 전체가 함께 기도를 해주셔서 이렇게 영아부 캠프를 잘 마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엄마와 아빠와 반을 나눠서 막 묵상을 했는데요. 좋은 난, 나눔들이 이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그 나눔 중에서 제가 한 예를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가정은 갈등이 너무 커서 오은영 박사가 하는 결혼 지옥이라는 프로에 신청을 했었대요. 그런데 아내분이 허락을 안 해서 이제 출연을 안 했다고 합니다. 그, 그분과 세 번의 이제 나눔을 가졌어요. 첫날 이제 비움의 강의를 제가 했어요. 하고 나서 다 듣고 난 후에 그분이 물어봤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함께 강의를 들었는데 남편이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편 말이 자기는 분리수거를 다 자기가 맡아서 한대요, 집에서. 그런데 분리수거를 하는 그 아내가 마음에 안 들게 한다는 거예요. 요구르트 병에다 빨대를 꼭 꽂아서 분리수거 병, 통에 내놓는데요. 아무리 그걸 빼고 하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더 많은 문제들을 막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움의 강의를 듣고 나서 자기는 아내가 고쳤으면 좋겠는데 그 아내가 남편 보고 판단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다 고치면 되는데 자기는 고칠 마음이 없는 거죠. 오늘 저와 나눈 말씀 판단하지 말라는 기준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남편분은 절대 자기 기준을 내려놓는 게 싫은 겁니다. 그래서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라고 하는 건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 그리고 법적인 기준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해야 된대요. 그런데 그거를 어기는 그 부인에 대해서 계속 하라고 욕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짜증내고 분노하고, 어떻게 저렇게 남편의 말을 순종하지 않았지? 않지? 이렇게까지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제는 자기의 생각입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을 버리면 됩니다. 그럴 수도 있지. 상대방의 입장에서 바라보기만 해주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왜 상대방에 대해서 계속 비판하기 시작하면, 왜 항상 계속 반복하다가 보면 네, 자꾸 자기는 짜증이 나게 되고 나중에 그것이 싸움으로 번지게까지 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자기 자신을 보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같은 상황이 될 때마다 화가 날까? 그리고 나는 이 상황이 될 때마다 왜 이렇게 불편할까? 그리고 자기를 자꾸 살펴봐야 돼요. 그리고 내면을 봐야 돼요. 그래야 상대를 이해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그냥 불, 어, 그럼 그냥 그렇게 불편하고 그래도 어떻게 되냐면 내가 내면이 이제 어, 좀 건강해지고 내 상태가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또 빨대를 꽂아서 내놓은 그 분리수거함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이고 바쁘구나, 너무 바쁘구나, 애기 키우냐고 고단한가 보네. 그리고 자기가 그냥 정리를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점점 상대를 판단하게 되고, 그리고 까다로운 기준들을 세워가지고 정죄하고 그 남편과 부인 사이는 자꾸 풀 수 없는 관계로 엮여져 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그럼 점점 피곤해지겠죠? 끊어내셔야만 합니다. 내가 가진 기준을 하나님께 올려드려 보세요. 비움으로 내가 가진 기운들을, 기, 기준들을 다, 다, 다 허물어, 허물어 놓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한번 그렇게 세워가 보세요. 그럼 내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내 마음의 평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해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저의 청초만, 청초만 그런 세워놓은 기준 때문에 남편은 늘 가해자가 됐었고 저는 피해자가 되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때 저의 삶은 지옥 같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럴 때 마음이 너무도 괴롭고 불편했었습니다. 묵상을 하게 되면서 비움을 통해서 제 마음의 기준점들이 허물어지고 없어지고 하나님의 체험의 말씀들을 채워갈 때 가정이 화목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행복한 가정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좋은 가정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판단과 나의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 기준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부 캠프에서 말씀 외웠던 걸 한, 조금 잠깐 들려주고요. 기도, 찬양하고 말씀, 아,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해볼까? 무슨 노래야 그게?
그거? 엄마!
불러줘봐.
내 발레요.
검색해봐. 주의 말씀은
한번 선아가 불러줘봐. 무슨 노래인지 들어야 엄마가 검색할 수 있어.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내 발에 힘이요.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라.
네. 우와. 주의 말씀은 내
말씀은 내 발에
등
발에
피요.
빛 아니라 등.
빛이요 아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그 다음은 어떻게 해? 선아가 해보세요.
그 다음 또 주의
그, 그 다음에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중이요.
내
내
뭐지?
길에
기내
빛이니이다.
기내이다.
아멘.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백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이제 캠프 다 끝나고 저희 비행 타고 와서 김포공항에서 당진까지 오는 동안 차 안에서 불렀던 찬양 애들이 했던 겁니다. 정말 그 영아부가 캠프가 된다는 게 저는 신기할 뿐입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찬양하면서 우리 네 마지막 기도 올려드리고 목사님 나와서 광고해 주시고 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아멘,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 주로 섬기며 한 번 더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